내 인생 망쳤으면 그냥 아가리 닥쳐!
오늘도 빵 셔틀을 하러 달리는 영동.
피나 닦아.
하루하루가 지옥 같아도 친구 규진이 있어 그나마 버텼지만
쫄지 마, 새끼야, 쫄지 마.
영동, 일진 한번 할까?
악랄한 일진들은 규진과의 관계도 망가뜨리려 한다. 다음 날 평소처럼 영동을 때리는 일진들. 그런데 잠시 후 학교에 총성이 울려 퍼지는데.
영동아, 미안해. 정말 잘못했어, 진짜.
사과하지 마. 안 어울려. 규진이 여기 있었네. 이거 받아. 이제 우리가 다 죽여버리자. 나오라고 여기 있는 거 다 봤다고!
주임 선생님이야, 영동아. 우리 잠깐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?
이제 와서요. 선생님, 제가 여러 번 찾아갔잖아요. 나 진짜 힘들다고. 제발 좀 도와달라고.
지금 그 모습 영동이답지 않아.
그럼 제 모습은 뭔데요? 맨날 돈 뜯기고 처맞는 게 그게 제 모습이에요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영동아, 그런 뜻이 아니야. 진정해, 영동아.
이런.